안녕하세요. 역세권랜드티비입니다. 오늘은 삼 기 신도시의 역세권 어, 토지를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간 도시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팔팔 올림픽 이후에 노태우 정부 시절에 일 기 신도시를 만들었고요. 이 기 신도시, 지금 삼 기 신도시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일 기 신도시는 일 기 신도시는 분당, 일산, 뭐 물론 뭐 다 아시는 데죠. 어, 평촌, 또 산본, 음, 이렇게 이제 일 기 신도시가 건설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기 신도시는 대표적인 데가 아, 판교죠. 판교. 판교, 또 광교, 뭐 운정, 뭐 이렇게 이제 쭉 나가죠. 음, 근데 일 기 신도시와 이 기 신도시 중에서 핵심적으로 어떤 분들은 일산에 투자하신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분당에 투자하신 분이 다 다릅니다. 근데 저희 그, 어, 예전에 그, 어, 아는 친척도 보니까 어디에 투자를 했냐면은 이 산본에 가서 투자를 했습니다. 저도 가봤는데 아주 멀어요. 예, 중심지에서. 그래서 보면은 그 당시에는 신도시를 처음 만드는 상황이었고, 자기가 거주하는 지역에서 가까운 곳에 가서 투자를 했지, 미래에 내가 수익을 좀 많이 봐야 되겠다, 그래서 투자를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분당에 투자하신 분과 일산에 투자하신 분, 또 다른 쪽에 투자하신 분들의 그 이 아파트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난 거죠. 음, 그래서 뭐 천당 밑에 분당이다 뭐 그런 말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이 기 신도시는 일 기 신도시에 학습을 했으니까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게 좋겠냐? 또 이 기 신도시도 지나고 보니까 판교가 가장 많이 뜨고 있죠. 그럼 판교 외에 다른 지역도 또 좋은 지역이 있습니다만은, 그럼 판교가 왜 그렇게 많이 떴냐 보니까 일 기 신도시가 어, 어떤, 어, 잠만 자는 그런 지역이었다면은 이 기 신도시는 일자리까지 갖춰진 곳이 판교입니다. 이 판교의 그 테크노밸리가 과거에 김대중 정부 시절에 이 테헤란로에, 테헤란로에 벤처기업들이 많았는데 전부 판교로 이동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판교가 자연스럽게 아이티 산업뿐만이 아니라 모든, 모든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기업들이 다 들어가서 굉장히 뜨게 됐죠. 그래서 어, 삼 기 신도시를 또 지금 만들고 있는데, 삼 기 신도시는 그러면 어디가 좋으냐? 아, 이게 이제 또 아주 핵심 과제가 아니겠습니까? 삼 기 신도시는 지금, 음, 하남 교산 지역이 있고요. 또 남양주 왕숙지구가 있죠. 음. 물론 뭐 부천 대장지구도 있고 이렇게 쭉 계속 나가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삼 기 신도시의 공통점은 이 주거 문제도 해결하지만 주거 문제만 해결해 버리면은 직장을 찾아서 떠나기 때문에 일자리까지 같이 만든다는 공통점이 있죠. 그래서 일자리와 삼 기 신도시는 일자리와 주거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장점이 있는데, 그러면 일자리와 주거 문제를 해결하면서 서울 강남의 접근성이 가장 좋은 곳이 하남 교산지구가 되겠습니다. 하나, 물론 다른 지역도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접근성과 또 일자리 측면에서 볼 때, 어, 하남 교산지구가 좋다. 그런데 예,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 다 마찬가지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신도시마다 전철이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공통은 전철이, 왜 그러냐면은 물론 전철이 신도시가 만들어진 다음에 들어간 곳도 있고, 어, 그 전에 들어간 곳도 있습니다만은 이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전철이 핵심적으로 들어가는 곳이, 우리나라 전철은 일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 지금 건설이 되어 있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그러니까 강남을 지나는 전철이 이제, 어, 구 호선입니다. 그리고 또 삼 호선 같은 경우도, 어, 강남으로, 일산에서부터 강남으로 들어오죠. 근데 이 삼 호선이, 어, 지금 오금역이라고 있는데, 오금역에서부터 삼 기 신도시로 들어갑니다. 음, 전철이 오금역에서 아, 교산지구, 교산지구로 해서 하남 시청역까지 들어가죠. 그래서 이 라인도 역시 강남으로 들어가는 라인이기 때문에 일자리와 주거 문제를 해결하면서 강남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이 전철 삼 호선이 있기 때문에 하남 교산지구는 앞으로, 앞으로 그 가치가 다른 지역보다 훨씬 많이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합니다. 지금 하남에, 하남에 김상호 시장님은, 김상호 시장님은 지금 교통 문제를 오광, 또, 어, 오철, 오고 이렇게 개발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오철이라는 게 바로 이게 이제 철도를 말하는데, 이 오철은 지금 기존에 오 호선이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오 호선이 개통이 되어 있고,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삼 호선이 교산지구로 또 들어갑니다. 하남시청역까지. 그 다음에 구 호선이 예, 미사지구로 또 들어갑니다. 구 호선이. 뿐만 아니라 위례 신사선이라고 있죠. 위례 신사선이 들어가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티엑스 D 노선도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은 D 노선도 하남까지 지금 들어가는 걸로 어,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남시장은 이렇게 전철을 다섯 개를 하남시에 넣겠다는 그런 포부를 밝혔어요. 근데 이미 이게 다 확정이 된 겁니다. 어, 삼 호선이나 구 호선이 확정이 됐고요. 위례 신사선도 거의 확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D 노선은 아직 미정이지만, 그래서 요것도 들어갈 걸로 저는 이제 예측을 하고요. 오고는, 오고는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하남에는 중부고속도로가 들어와 있죠. 중부고속도로, 그리고 외곽순환도로가 또 들어와 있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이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는 새로 만들고 있는 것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입니다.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는 아주 중요한 고속도로, 제이의 경부고속도로하고 어, 표기하는 분도 계신데, 이것이 지금 세종에 우리 공무원들이 많이 출퇴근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고속도로가 뚫리게 되면 세종시까지 사십오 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한 <clears throat> 고속도로고요. 그 다음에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도 지금 착공을 아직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게 확정이 돼서 지금 그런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철과 오고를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에 여기 오광은 또 뭐냐? 광역 간선도로를 말씀드리는 건데, 천호대로가 있죠. 천호대로가 확장을 해서 지금 십 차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하남로, 서하남로가 또 이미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동서간선도로, 하남에서 서울까지 동서로, 동서로 가는 또 고속도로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황산사거리, 황산. 황산사거리가 아주 많이 막힙니다. 교통이요. 황산사거리 우회도로, 우회도로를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십삼 번, 사십삼 호선 도로를 지금 육 차선으로 확장하는 것이 확정이 됐습니다. 지금 교산 신도시가 진행이 되면서, 어, 하남시에서는 육 차선을 팔 차선으로, 팔 차선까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김상호 하남시장께서 오광, 오철, 오고라는 교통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도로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하남과 서울과 인접해 있고 또 일자리를 만들어서, 어, 아주 최고의 그, 어, 도시를 만들겠다는 포부죠. 음, 그래서 이게 진행이 되고 있거나 공사 중에 있거나 앞으로 진행할 것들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 산업단지도 아주 활성화가 되는 거죠. 산업단지가 활성화가 되는 건 첫째 조건이 교통 아니겠습니까? 근데 교통이 이렇게, 어, 많이 들어가게 되면 교산 신도시에, 교산 신도시에 교산 신도시의 주거가 삼만 이천 가구가 들어가는데, 주거가 삼만 이천 가구가 들어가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어, 이십팔만 평에, 이십팔만 평의 첨단 산업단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십팔만 평이면요, 판교 테크노밸리보다 면적이 더 큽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일자리와 교통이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삼 기 신도시에서는 하남 교산지구를 아주 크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 기 신도시를 자족도시로 만들겠다 그러는데, 자족도시라는 거는 일자리가 있어야 되고, 일자리는 핀테크나 아이티, 비티 이런 것을 개발을 해서 사람들을 어, 모으고 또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입지로 하남이 가장 좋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래서 핵심적으로는요, 주거시설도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주거시설과 산업단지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전철, 전철 역세권에 우리가 투자를 하면 주거도 해결이 되고 일자리도 해결이 됩니다. 그 전철 중에서 이 삼 호선과, 아, 삼 호선과 구 호선, 구 호선이 들어가는 이 지역이 가장 좋은 곳이 되거든요. 이 삼 호선이 들어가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 오금역에서, 어, 감일지구로 해서 교산 신도시, 또 천연지구, 그리고 하남 시청역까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강남으로 아주 직결이 되, 되고, 구 호선은 또 미사 신도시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 또 강남 라인, 강남 라인으로 돼서 삼 호선과 구 호선이 동시에 들어가는 하남시, 하남시 중에서도 삼 기 신도시 중에서는 교산지구를 오늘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어, 이거 외에도 또 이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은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어, 어떤 역세권이 좋으냐 하는 부분이 중점적으로 오늘 말씀드렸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또 궁금하시거나 더 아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나 또 문자를 주시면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